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남자친구와 저는 사귄 지 삼 년 정도 된 커플이었습니다. 삼 년 정도 사귀었었기에 어느 날 남자친구가 제게 청혼을 했고 저도 남자친구의 청혼을 받아줬습니다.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남자친구가 그냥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남자친구에게 청혼을 받고 며칠 뒤에 남자친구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갔어요. 사귀는 동안 남자친구 부모님을 따로 만나 뵙진 않았습니다. 딱히 저를 만나고 싶다는 말씀을 하셨던 것도 아니었고 저도 결혼 전까지는 왕래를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주변에 들어보니 미리 왔다 갔다 해봤자 좋을 게 없다는 말들을 많이 했었으니까요. 그렇게 며칠 뒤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갔는데 남자친구 부모님도 평범하신 분들이셨어요. 다만 남친 부모님은 제 나이가 이십 대 후반인데 결혼이 조금 이르지 않겠느냐고 물어보셨어요. 그 말에 제가 그저 빙그레 웃고 말았고요. 그리고는 우리 아빠의 직업에 대해 물어보셨어요. 근데 아버지께서 회사 부장이라고 하시던데 맞나? 남친 아버지가 은근슬쩍 화제를 바꾸며 물어왔어요. 네, 땡땡 기업에서 젊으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 회사에서만 일해오셨습니다. 부장이면 회사에서 차도 나오고 그렇지? 남친 엄마가 눈만 깜빡깜빡하고 있었어요. 네? 아, 중소기업이라 차 같은 건 제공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커피를 마시며 제가 무심결에 대답했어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 크게 생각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아버지가 작은 회사 다니니까 딸도 뭐. 그러니까 부모 직업이 중요하긴 해. 그렇지? 남친 엄마 입에서 순식간에 그 말이 나왔는데 그때 당시 저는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지 몰라 당황하고 있었어요. 사실 남친 아버지는 대기업에서 임원으로 근무를 하고 계셨거든요. 거기다 남친도 대기업을 다니고 있었고요. 하지만 우리 집은 아빠와 제가 중소기업을 다니는 부분에 대해 조금은 얕잡아 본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친 엄마의 말을 듣던 순간 제 표정이 굳어졌어요. 엄마, 그래도 중소기업이지만 그 업계에서는 꽤 유명하셔. 남친이 제 눈치를 보며 조심스레 말했어요. 아무리 그래도 대기업이랑 중소기업이랑 똑같니? 대기업이 훨씬 좋지. 복지랑 이것저것이 달라도 너무 다르지 않나? 그리고 넌 다시 대기업으로 취업은 어려운 거니? 남친 엄마가 제 눈치를 보며 물었어요. 네? 아, 그게 저도 여기서 웬만큼 자리도 잡았고 지금 하는 일이 좋기도 해서요. 기분이 나빴지만 티를 내지 않기 위해 노력했어요. 여보, 그만해. 요즘 중소기업도 잘 돼 있어서 정말 괜찮아. 근데 왜 자꾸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거야? 남친 아버지가 남친 엄마를 나무랐어요. 아니, 얘네들 계속 맞벌이 해야 할 텐데 중소기업은 그러기 힘들다는 말이 많길래 그러는 거지. 근데 너는 결혼하고도 회사는 계속 다닐 거지? 남친 엄마가 다시 제게 물었어요.
네, 그래야죠. 요즘은 맞벌이 안 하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맞다. 당연히 그래야지. 요즘은 남자 혼자 벌어서 못 산다. 그러니까 회사 열심히 잘 다녀. 그래야 우리 아들이 고생을 덜하지. 근데 그 작은 회사 다녀서 살림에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남친 엄마가 다짐이라도 받듯이 지그시 저를 바라봤어요. 그러는 당신은 평생 주부해놓고는 무슨 그런 말을 해? 상황에 따라서 회사를 그만둘 수도 있고 그러는 거지. 순식간에 남친 아버지의 표정이 일그러지며 혀를 찼어요. 아니, 우리 젊을 때야 당신 혼자 벌어서도 충분히 먹고 살았지만 지금은 안 그렇잖아. 요즘 주변에 보면 맞벌이 안 하고 절대 못 살아. 맞벌이해도 힘들다던데 당연히 맞벌이 해야지. 남친 엄마가 미간을 잔뜩 찌푸렸어요. 첫 인사 왔는데 그만하자고. 괜찮으니까 얼른 커피 마셔. 네, 제가 눈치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때 잠시 이 결혼을 꼭 해야 하는 건가 하는 의문이 들긴 했었어요. 남친 아버지는 괜찮아 보였는데 남친 엄마가 조금 마음에 걸렸었거든요. 하지만 그 뒤로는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았었기에 속에 담아두는 그런 성격은 아닌가 보다 그러고 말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남친도 우리 집에 인사를 왔고 우리 부모님도 남친이 서글서글해 보인다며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그 뒤 우리는 빠른 날짜를 정해서 상견례 날짜를 잡았습니다. 식당은 남친이 예약을 한다고 했었기에 저는 부모님께 날짜와 장소를 말씀드린 채 상견례 날의 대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우리 부모님 또한 새 옷도 사시고 이래저래 상견례를 위해 준비하셨고요. 그런데 상견례를 한 열흘가량 앞두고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빠 회사가 상황이 계속 좋지 않다고 했었는데 점점 어려워지더니 나중에는 정리해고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 모습에 아빠가 먼저 회사를 나가겠다고 하셨다는데요. 나 때문에 앞길이 구만리 같은 젊은 사람들을 그만두게 할 순 없잖아. 그래도 내 월급이면 몇 명은 남을 수 있을 건데. 그래서 그냥 내가 퇴직하겠다고 했어. 퇴직금도 있고 위로금도 챙겨준다고 하니까 우선은 그걸로 생활하면서 다시 일자리를 알아보던지 해야지. 당신한테는 정말 미안하구려. 갑자기 이렇게 돼서. 아빠가 눈길을 떨군 채 묵묵히 앉아 계셨어요. 아니야. 당신 그동안 고생했는데 나한테 미안할 게 뭐가 있어. 근데 지금 당신 나이에 어디 다시 취업하기도 힘든데 큰일이긴 하네. 그렇다고 사업을 하기도 그렇고. 당신 집에만 있으면 종일 답답할 텐데 그것도 걱정이고. 엄마가 아빠를 물끄러미 바라보셨어요. 걱정 마. 내가 여기저기 알아보고 있으니까. 정 안 되면 어디 용역회사라도 들어가지 뭐.
그래도 회사에서 부장까지 했었는데 그게 어디 쉬운 일이야? 괜찮아. 우리 나이에 찬밥 더운 밥 가릴 처지가 아니잖아. 아빠가 길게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렇게 얼마 뒤 아빠는 회사를 나오셨고 이리저리 일자리를 알아보러 다니시느라 바쁜 시간을 보내고 계셨어요. 그런 아빠를 보며 제 마음도 아플 수밖에 없었는데요. 평생을 힘들게 일하시고 퇴직하셨는데 잠시도 쉴 틈 없이 또다시 일자리를 알아봐야 한다는 것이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빠, 그동안 힘들게 일했는데 쉬엄쉬엄 해. 이왕 이렇게 된 거 엄마랑 여행도 다니고 좀 그래. 지금 나도 벌고 있고 오빠도 벌고 있으니까 생활비는 걱정하지 말고. 우리 나이가 참 애매한 나이야. 거기다 요즘 백 세 시대라고 하지 않니? 벌 수 있을 때 벌어둬야 나중에 고생을 안 하지. 넌 걱정하지 말고 네 결혼식 준비나 잘해. 돈 부족하면 말하고 아빠가 보태줄 수 있는 데까지는 보태줄게. 그리고 업체 몇 군데에서 면접 보라고 연락 왔으니까 그중 한 군데는 들어갈 수 있겠지. 암튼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그리고 내 결혼 내가 알아서 해. 나 이래봬도 돈 열심히 모아놨어. 어차피 태수 씨랑 나랑 모은 돈이 비슷해서 우리는 그냥 그 돈 합해서 아파트 전세 얻을까 해. 요즘 혼수 이런 거 다들 많이 생략하고 집 얻는 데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아빠를 보며 활짝 웃었어요. 그래, 고맙다. 어찌되었든 필요한 거 있으면 아빠한테 꼭 말하고. 아빠 그 정도 능력은 되니까. 알았어. 그러니까 아빠도 밥 잘 챙겨 먹고 건강 챙기면서 다녀. 그렇게 우리는 나름 안정을 찾아가고 있었어요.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우리 아빠의 퇴직이 우리 결혼에 큰 문제가 되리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남친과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운이야, 아버님 말이야. 혹시 다시 취업은 하신 거야? 우리 아빠? 지금 알아보고 계신데 다들 힘들어서 아무래도 쉽지가 않으신 것 같아. 근데 계속 알아보고 계신 것 같아. 왜? 제가 남친을 바라봤어요. 그게 말이야, 기분 나쁘게 듣지는 말고. 남친이 잠시 말을 멈추고는 마른 침을 꿀꺽하고 삼켰어요. 사실 우리 엄마가 걱정이 많으셔. 어머님께서? 왜? 아니 그렇잖아. 아버님 그 연세에 명퇴당하셨는데 앞으로 노후 준비 이런 거 되어 있나? 뭐 그런 걱정이신 거지. 사실 중소기업 퇴직금도 얼마 안 되지 않나? 남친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우리 아빠 곧 취직하실 거야. 태수 씨도 우리 아빠 능력 있는 거 잘 알잖아. 그렇지. 물론 나는 아는데 아무리 그래도 아버님 연세가 있으셔서 재취업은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우리 아빠가 그러는데 지금껏 취업 안 되신 거면 아마도 앞으로 취업하기 힘들 거라고 그러시더라고. 남친이 말을 하는 내내 제 눈치를 봤어요. 그래서 그게 무슨 문제라도 되는 거야?
너 지금 기분 나쁜 건 알겠는데 그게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잖아. 사실 우리 둘이 맞벌이해도 다른 사람들보다 한참 뒤처질 건데. 생각해봐. 네가 대기업 다니는 것도 아니고 네 월급도 그렇게 많지도 않잖아? 근데 그 와중에 처가의 생활비까지 보태야 한다면 정말 답이 없는 거지. 나도 그건 힘들 것 같고. 우리 부모님한테는 안 드릴 건데 처가에만 드릴 수는 없는 거잖아? 그럼 내 입장에서는 너무 손해볼 것 같으니까. 남친이 고개를 푹 숙인 채 중얼거렸어요. 아, 그래서 어머님이 반대하셔? 제가 모른 척하고 물었습니다. 당연하지. 우리 엄마 입장에서는 이러다 처가에 돈 다 가져다 주는 거 아니냐고. 사실 지금 노발대발이셔. 그래서 상견례도 미루자고 하시거든? 그럼 태수 씨 생각은 어떤데? 엄마 생각 말고 태수 씨 생각을 말해봐. 제가 남친의 눈을 뚫어지라 바라봤어요. 나도 조금 걱정도 되고 상견례를 조금 늦춰도 좋을 것 같아. 사실 우리 그렇게 급할 거 없잖아? 이번에는 남친이 제 눈을 뚫어지라 바라봤어요. 그런 남친의 눈을 바라보는데 진심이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아, 그렇구나. 태수 씨 생각이 그러면 그러지 뭐. 근데 말이야, 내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 건데 혹시 내가 회사에서 잘리기라도 하면 우리 결혼은 그냥 없던 걸로 되겠네? 야, 무슨 그런 말이 있어. 그건 지금 우리가 말하는 주제에서 벗어난 거잖아? 너 회사 퇴사한 것도 아닌데 무슨 그런 말을 하냐? 네가 기분 나쁜 건 알겠는데 예의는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남친의 얼굴이 갑자기 무뚝뚝하고 차갑게 변했어요. 아니, 그렇잖아. 우리 아빠가 회사 퇴직하셨다고 상견례도 미루자고 하시는데 만약에 결혼해서 내가 회사 퇴사하면 난리 날 거 아니야. 난 너무 부담스러운데? 그리고 기분도 상당히 나빠. 결혼이 무슨 장사도 아니고 그렇게 일일이 계산하는 거 내 정서에 맞지도 않고. 야, 김훈이, 너 생각이 참 짧다. 물론 결혼은 장사가 아니지. 그러니까 내가 너랑 결혼하겠다고 한 거 아니야. 사실 나도 우리 회사에서 골랐으면 같은 대기업 다니는 여자랑 결혼할 수도 있는 건데 널 사랑하니까 안 그런 거잖아. 우리 엄마 아빠는 대기업 다니는 여자 만났으면 하고 엄청 바라셨어. 근데 니네 아버지까지 그렇게 돼서 지금 내 입장이 얼마나 곤란한 줄 알기나 해? 근데도 내가 너랑 결혼하겠다고 우긴 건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냐? 남친이 얼굴까지 벌게진 채 소리쳤어요. 그럼 잘 됐네. 우리 그만하자. 태수씨 부모님 좋아하는 대기업 다니는 여자 만나서 결혼해. 지금 태수씨 얘기 들어보니 진짜 무섭네. 나중에 결혼해서도 대기업 안 다닌다고 얼마나 구박하겠어? 난 그런 결혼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그만 끝내자. 라며 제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어요. 그 순간 남친의 눈빛이 변하기 시작했는데요.
야, 마음대로 해. 나도 평생을 처갓집 따까리나 하고 살고 싶진 않으니까. 너 중소기업 다니는 것도 진짜 많이 양보한 건데 내가 미쳤다고 평생 처갓집까지 챙겨야 하냐고. 카페에 사람이 꽤 많이 있었지만 남친이 이성을 잃은 채 다시 소리쳤어요. 그런 남친을 보는데 잠시 잠깐 흔들리던 제 마음이 확고해지더라고요. 그렇게 제가 탁자 위에 있던 주스잔을 들어 남친 얼굴에 확 끼얹어 버렸어요. 야! 너 뭐 하는 짓이야! 남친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이 정도에서 끝낸 거 고맙게 생각해라. 너 하는 짓 보니 우리 아빠가 퇴직하신 게 오히려 고마울 정도다. 안 그랬음 네 실체를 알기나 했겠냐? 대기업 다니는 니들 식구들끼리 잘 먹고 잘 살아라. 제가 남친을 있는 대로 노려봤어요. 너 이대로 가면 진짜 끝인 줄 알아? 남친이 뒤에서 다시 소리쳤지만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곳을 나와버렸습니다. 그 뒤 남친이 계속 전화하고 문자도 보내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아마도 제게 미안해서라기보다는 열이 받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문자로 승질이란 승질은 다 냈으니까요. 결국 저는 남친의 전화번호를 차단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께 남친과 헤어졌다고 말했어요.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상견례가 얼마 안 남았는데. 그러게. 근데 오늘 하는 거 보니 영 아닌 것 같아. 인성이 제일 중요한데 지금까지 내가 사람을 잘못 본 것 같아. 거참, 네가 그렇다면이야. 우리도 말릴 생각은 없다만 너 잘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 맞지? 혹시나 싸웠다고 홧김에 그러는 건 아니지? 엄마의 표정에는 당혹스러움이 가득해 보였어요. 아니야. 나도 진지하게 생각하고 그러는 거야. 그리고 나 아직 나이도 많지 않고 급할 것도 없잖아. 근데 도대체 왜 헤어진 거야? 이유나 좀 들어보자. 아빠가 미간을 잔뜩 찌푸렸어요. 그냥 그동안 긴가민가 했었는데 오늘 이런저런 얘기해보니까 나랑 가치관도 너무 다르고 아무튼 잘 안 맞는 것 같아. 제가 애써 아빠의 눈을 피하며 둘러댔어요. 엄만 찬성이다. 결혼해서 산다 못 산다 그러는 것보다 차라리 결혼 전에 빨리 끝내는 게 나아. 네 생각이 그렇다면 엄마도 그게 맞다고 생각한다. 지금 마음이 아프겠지만 까짓 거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오늘 외식이나 할까? 너 먹고 싶은 거로 먹자. 난 별로 생각이 없는데 그냥 피곤해서 쉬고 싶어. 이럴 때는 맛있는 거 먹고 힘을 내야 하는 거야. 엄마가 제 손을 잡아 끌었어요. 그렇게 오랜만에 가족끼리 외식을 하면서 웃고 떠들다 보니 마음이 조금 안정이 되었어요. 물론 그 뒤에도 간혹가다 우울한 감정이 들었던 건 사실이었지만 저는 나름 잘 이겨내고 있었습니다. 중간중간에 남친이 모르는 번호로 전화를 하긴 했지만 받지 않았었고요. 그러던 어느 저녁 아빠가 어두운 표정을 한 채 집으로 들어오셨어요.
네가 헤어진 게 나 때문인 거냐? 아빠의 얼굴에는 먹구름이 가득했어요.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제가 놀란 채 눈만 깜빡이고 있었는데요. 거참, 아니 내가 퇴직한 거랑 결혼이랑 무슨 상관이라고 그러는 건지. 아빠가 푹 하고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가 아빠와 저를 번갈아가며 바라봤어요. 내가 지금 집으로 들어오는데 일 층에 태수가 있는 거야. 태수 씨요? 그 인간 여기 왜 왔어? 놀란 제가 소리를 지르다가는 밖으로 나가려고 했는데요. 나가지 마. 갔으니까. 내가 따끔하게 한마디 해줬다. 우리 딸 말이 맞았어. 결혼 안 하길 정말 잘했어. 우리가 그동안 사람을 잘못 본 거야. 참내 기가 막혀서. 아빠가 혀를 차며 한숨을 내쉬었어요. 왜? 우리 딸이랑 헤어진 지가 언젠데 여길 찾아왔대? 엄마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인상을 썼어요. 그렇게 엄마와 저는 아무 말도 못한 채 아빠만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잔뜩 취해서 몸을 제대로 가누지도 못하더라고. 근데 내가 퇴직을 해서 집안에서 반대를 했다나 뭐래나. 내가 퇴직만 안 했으면 자기님이 결혼했을 거라고 막 따지더라고. 자기는 평생토록 처갓집 뒷바라지는 못한다나 뭐래나 별 시덥지 않은 소리를 한참을 지껄이더라고. 거기다 우리 딸이 중소기업 다니는 것 때문에 집안에서 엄청 반대했었는데 나 때문에 완전 파투가 났다고 그러더구만. 나 참 무슨 이런 황당한 일이 다 있어 그래? 완전 미쳤구나. 그리고 헤어진 지가 언젠데 찾아와서 난리를 피워? 나한테 전화하지 그랬어. 제가 펄쩍펄쩍 뛰면서 소리쳤어요. 너 걔한테 전화할 생각도 하지 마. 그런 집구석이랑은 아예 엮이지 않는 게 좋아. 아주 상식 이하더구나. 잘 헤어졌다. 그런 결혼은 안 하는 게 나아. 아빠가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아빠한테 어찌나 미안하던지 아빠 얼굴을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었기에 제가 고개를 푹 숙인 채 긴 한숨을 내쉬었어요. 아빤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리고 아빠 다시 취업할 수 있을 것 같아. 물론 전에 직장보다 월급이랑은 적은데 그래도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어디냐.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넌 네 앞가림이나 잘해. 그리고 앞으로는 사람 보는 안목 좀 높이고 남자나 여자나 결혼 잘못하면 평생 고생인 거야. 알겠어. 그리고 미안해 아빠. 괜히 나 때문에 아빠가 못 볼 꼴을 봤네. 괜찮대도 기분도 꿀꿀한데 아빠가 편의점에 가서 맥주나 몇 병 사올 테니까 우리 오랜만에 다 같이 한잔 하자. 알았어. 그럼 나도 같이 가. 바람도 쐴 겸. 그렇게 아빠와 저는 집 앞 편의점에 가서 맥주 몇 병과 안주 이것저것을 들고는 계산대로 갔어요. 제가 계산을 하기 위해 직원한테 카드를 내밀었는데 얼핏 문구 하나가 보였어요. 어? 여기서 로또 일 등 나왔어요? 제가 놀란 표정으로 직원을 바라봤어요. 네, 몇 달 전에 일 등 나와서 현수막도 걸어놓고 했었는데 모르셨어요?
진짜요? 대박이다. 부럽네요. 제가 부러운 듯 일 등 번호라고 적어놓은 것을 한동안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저는 매주 사는데 한 번도 안 되던데. 로또 당첨되는 사람은 따로 있나 봐요. 직원이 웃으며 제게 카드를 건넸어요. 아빠, 사실 나도 전에 저 집에서 로또 샀었거든. 근데 깜빡하고 있었네. 그런 걸 뭐 한다고 사. 그거 다 쓰잘데기 없는 짓이야. 아니, 태수 그 인간이랑 헤어지기 전에 나 여기까지 데려다 준 적이 있었거든. 그때 저 편의점에서 음료수 한 잔 마시면서 재미로 한 장씩 샀었거든? 그 인간이 꿈을 잘 꿨대나 뭐래나. 그래서 수동으로 두 장을 똑같이 샀었거든. 생각해보니 그거 안 맞춰봤네? 생각난 김에 집에 가서 맞춰봐야겠다. 앞으로 태수 그 인간 이야기는 꺼내지도 마. 아빠가 잔뜩 인상을 썼어요. 잠시 후 집에 도착해서 책상 서랍장 안에서 로또를 찾아서는 거실로 가지고 나갔어요. 엄마, 나 로또 하나 있는데 만약 당첨되면 엄마 뭐 해줄까? 원래 로또 맞추기 전이 가장 행복한 거거든. 그러니까 엄마 아빠 하고 싶은 거 하나씩만 말해봐. 제가 장난스레 웃었어요. 으이구, 당첨이나 되고 말해. 엄마는 그냥 저기 싱크대나 싹 다 바꾸고 싶어. 후드도 잘 안 돌아가고 손잡이도 다 떨어지고. 뭐? 겨우 그거야? 엄만 그거 말고 별 소원 없어. 그냥 우리 가족 건강하기만 하면 되는 거지. 엄마가 해맑게 웃었어요. 그때 핸드폰을 확인하며 로또를 맞춰봤는데요. 세상에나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편의점에 일 등이라고 써있던 주인공이 바로 저였어요. 그러니까 전남친의 꿈이 맞았던 거죠. 그때 당시 전남친의 말대로라면 꿈에 돌아가신 할머니가 나타나서 번호를 말해줬다나 뭐래나 그런 소리를 하긴 했었는데 그게 맞았던 겁니다. 너무나 놀라서 제가 들고 있던 로또를 땅에 떨어뜨렸어요. 뭐야? 왜 그래? 아빠가 놀라서 바라봤어요. 편의점 직원이 그 얘기한 그 일 등 있잖아. 그 일 등이 나 같아. 뭐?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엄마 아빠를 놀려먹어? 엄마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잠시 후 로또 번호를 확인하던 아빠가 맙소사, 진짜네! 거실 바닥에 주저앉아 버렸어요. 너무나 믿을 수 없는 일이었기에 우리는 순간 멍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런 생각도 들지 않았거든요. 지금 생각해봐도 심장이 마구마구 날뛰네요. 그 경험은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절대 모를 겁니다. 와, 뭐라 설명할 수도 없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그 뒤 우리 가족의 삶은 엄청 달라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그러진 않았어요. 그냥 은행 통장에 잘 넣어뒀거든요. 그런데 그 뒤 복권 당첨보다 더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까 하는 생각에 저는 그저 기가 막힐 뿐이었는데요. 그러니까 로또를 살 때 수동으로 샀었는데 전남친과 제가 똑같은 번호로 하나씩 나눠 가졌었거든요. 한마디로 말하자면 저만 당첨이 된 게 아니고 전남친도 당첨이 된 겁니다. 그때 분명히 남친이 불러주는 똑같은 번호로 저도 하나 적었었거든요.
남친이 남친 거 적으면서 번호를 불러줬고 저도 옆에서 불러주는 대로 번호를 적었으니까요. 그런데 얼마 뒤 전 남친이 어떻게 알았는지 다른 사람 휴대폰으로 전화를 했어요. 니네 아버지 회사에서 명퇴당하고 너도 회사가 그렇고 그런데 너네 이사까지 했다며? 뭔 돈으로 이사까지 했냐? 아무래도 서로 아는 친구들이 있다 보니 제 에스엔에스에 올라간 사진을 보고는 누군가 말을 해준 것 같았어요. 그렇게 제가 남친에게 복권 당첨 사실에 대해 말해줬어요. 뭐? 그거 당첨됐어? 진짜야? 너 거짓말하는 거 아니지? 전 남친이 잔뜩 의심을 한 채 물었어요. 와, 대박! 우리 그때 똑같은 번호를 썼었잖아. 그럼 나도 당첨된 거네? 그건 나도 모르지. 암튼 난 당첨됐어. 근데 로또는 잘 가지고 있냐? 몇 달 전 거라 혹시 버린 거 아니지? 버리긴 왜 버려. 잘 보관해뒀지. 아싸! 암튼 고맙다. 너도 잘 먹고 잘 살아라. 나 보름간 지방 출장 중인데 그냥 바로 올라가야겠다. 로또 일 등 당첨됐는데 지금 이까짓 회사가 문제냐? 전 남친이 신이 나서 전화를 끊었어요. 그런데 그 뒤 며칠이 지났을까요? 모르는 번호로 걸려온 전화를 받았는데요. 야! 너 고의적이었지? 너 가만 안 둘 거야! 전 남친이 잔뜩 흥분한 채 소리쳤어요. 전화해서 다짜고짜 그게 무슨 말이야? 너 말이야. 와, 진짜 최악이구나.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전 남친은 많이 취해 있는 듯 했어요. 뭔 말이냐고. 알아듣게 말을 해. 너, 와, 진짜 내가 너 고소할 거야. 뭐? 날 고소해? 너 미쳤냐? 날 왜 고소해? 야! 내 로또 번호 한 자리 잘못됐다고! 전 남친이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댔어요. 뭐? 잘못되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난 그때 네가 불러주는 대로 받아 적었는데? 아니라고! 한 자리가 틀리다고! 너 당첨 금액 당장 내놔! 그거 우리 할머니 꿈꾸고 당첨된 거잖아. 그러니까 당장 내놓으라고. 미쳤냐? 내가 그걸 왜 줘? 네 혀가 짧아서 잘못 발음한 걸. 너 혀 짧은 거에 난 감사해야겠다. 큰일 날 뻔했네. 우와, 근데 아까워서 어쩌냐? 이거 몇십억짜린데? 난 네 말만 믿고 출장이고 뭐고 다 때려치고 그날로 바로 올라와서 팀장 얼굴에 사표까지 집어던지고 나왔는데 이제 어쩔 거냐고. 너 때문에 나 완전 백수 됐다고. 뭐? 사표를 냈어? 네가 미쳤구나. 아니, 사표를 내더라도 통장에 돈이 입금되는 걸 확인하고 냈어야지. 진짜 제정신이 아니구나. 요즘 일자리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 어떡하냐? 정말이지 어이가 없었기에 제가 혀까지 찼어요.
암튼 나 너 고소할 거야. 고소 당하기 싫으면 당첨금 반이라도 내놔. 전 남친이 으름장까지 놓았어요. 미쳤냐? 내가 왜 줘야 하는데? 그것도 네가 카드밖에 없다고 해서 돈도 내가 다 냈었잖아. 그러니까 네가 발음을 똑바로 했어야지. 난 분명히 네가 불러주는 대로 했거든? 계속 귀찮게 하면 나도 가만 안 있을 테니까 알아서 해라. 제가 급히 전화를 끊었어요. 무슨 이런 일이 있단 말입니까? 알고 봤더니 남친이 혀가 짧아서 이십육으로 발음을 한 걸 제가 십육으로 알아듣고 숫자 하나를 십육으로 잘못 적었더라고요. 너무나 어이가 없고 기가 막힐 뿐이었어요. 다행히 로또 당첨 후 우리 집에 이사를 했던 상황이었기에 전 남친은 우리 집 주소를 잘 모르고 있었는데 어찌나 다행이던지요. 어쨌든 그 뒤에도 전 남친이 꽤 오래 괴롭혔지만 제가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하니 조용해지더라고요. 근데 진짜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단 말입니까? 요즘 아는 지인한테 들어보니 전 남친이 큰 충격을 받긴 받은 것인지 거의 폐인처럼 지낸다고 하네요. 맨날 로또나 엄청나게 사면서 말이죠. 요즘도 우리 부모님과 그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전 남친과 헤어진 건 진짜 조상님이 도왔다는 생각만 듭니다. 결혼까지 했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아찔하기만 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